지금 털털게 살고 작은 이도령서는 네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감독 지치려니 왜가지 단첩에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앞에 도대 사랑아 보도를 주랴 앵도를 주랴 귤병 사탕 읍에와 나무를 주랴 앞에 도대 사랑아. 아이고 잘하네. 잘하네. 아이고 태진아 서른도 송가인이 이런 인기 가수들 금잔디 김용임이도 못하는 걸 내가 하고 있네. 그리 안 그리여? 아이 동네가 무슨 놈의 동네가 물으면 대답을 좀 해요. 아니면 아니다고 도리도리 김은 그때 그때 맞아 안 맞아? 이런 거지가 어딨어? 그래도 우리가 이런 놈이 있은 게 그래도 에 이거? 내가 이 아픈 사연만 말하면 내가 가슴이 비어져. 왜 가슴 아픈 곳을 찔러? 아이고 저그래. 아이고 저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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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왜 그러냐고 물어봐. 성폭행 당했어요. 어떤 사람은 내가 준년 니년이 죽일 년이라고 그럽디다만 나는 절대 반항한다고 했어요. 박상채는 게임도 안 돼, 게임도 안 돼. 백오십오, 백오십오. 다! 하하하. 그게 남자냐? 누구의 남? 갈매기 아, 사람을 몰라봐서 미안해, 누나. 아우. 들어라 한잔 술 청춘 두잔 술에 목쟁을 말아 남자의 사이 목쟁을 말아 첫사랑이여. 한국의 남자들 한국의 남자들 바다가 사랑이란다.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 잘한다. 세게 쳐 세게. 텔레비 나온 연예인들 게임도 안 돼, 게임도 안 돼. 돈 멋있지? 다 연습해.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너나 한 잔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미를 담아 꽃지를 가라 남자의 사연을 꽃길을 첫사랑. 가사를 까먹어버렸어요. 가사 생각이야. 아유, 자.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 잘하지? 아유, 오늘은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아주 어제 온 새끼들은 생 거지 새끼들 그런 새끼. 어제와 오늘 완전 레벨이 틀리네. 하나님의 뜻을 따르자니 어제는 지옥이 오늘이 천당이고, 부처님의 말씀을 따르자니 어제 오늘 오신 손님들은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 고친실부로 고설반야 파라빌다주 축설주알 아제 아제 파라제 파라승아제. 어제 온 새끼들은 니미 씨바 니미 씨바 돈 삼천 원도 없이 뭐하러 나왔냐 에라이 니미 씨바.
하나님의 말씀을 빌자면 오늘 오신 분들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항상 곁에 하시길 비옵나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겠네. 그리고 어제 온 사람들은 하나님 시험에 푹 빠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반성하고 깨우치고 뉘우치고 회개할지어다. 아멘. 자, 그리고 오늘 아따 그나저나 훌륭하신 분들 진짜 내 진짜 이런 이런 기분 처음이네. 야, 세상 이렇게 훌륭하신 분을 뭐 아까 내가 막 동아리 없다고 이거 레벨 같은 진짜 미안해. 아까 이런 사과를 드릴게요. 그 대신에 사과의 뜻으로 내가 오늘 다름이 아니라 오늘 내가 아따 오늘 오신 분들이 그냥 레벨 어제 온 새끼하고는 틀려. 어제 어제 온 새끼들은 세상에 여달하고 네 명이 나눠 먹은 새끼들이 어저께는 왜 그리 많아요. 세상에 여다고 짜장면하고 어? 여자는 절대 나눠 먹고 얻어먹는 게 아니에요. 먹는 놈만 먹어야 돼. 그래도 오늘 감사의 뜻으로 우리 영덕 국민이 삼만 칠천육백육십구 명, 영덕의 특산품 영덕 복숭아, 영덕 송이, 영덕 대게, 그리고 고래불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자, 감사의 뜻으로 차렷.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s. Welcome to 영덕군 병목면에 자리한 팔 킬로미터 백사장 명사 이십육 기를 가진 고래불 해수욕장을 찾으신 모든 고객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외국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셰셰팅 후와 말리장성 후진다오자청 시진핑 뚱꾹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세키 아베 좀만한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셰셰팅 후와 만리장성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펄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꾸찌뽕 짬뽕 홍까이 팝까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따 에이시 밀란 인터 밀란 치즈 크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리도나 첼도나 마라도나 똥포겟 아르헨티나 맨발 오케이 운동한 노 베베 베베 아베베 바람피아 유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따따 방가방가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는 무지하겠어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made in Germany to and 네이션톨 오렌지 군단 이천이 월드컵 사 강 히딩크는 네덜란드 티에이치에이케이와이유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벌써 지금 박수 치신 분들은 배움이 있고 사 년제 대학, 영어로 university, 한국말로 종합대학교 졸업하신 분들. 박수 안 친 놈들 에라이 무식한 새끼들아 그들은. 옛말에 똥은 똥끼리 보다니고 오줌은 오줌끼리 익혀다닌다고. 잠깐 박수 치신 분들만 올 한 해는 축원을 올려드리는 의미에서 웃음 속에 오래오래 즐겁게 사시오. 웃음 속에 오래오래 세월 비켜 가시옵고, 웃음 속에 오래오래 근심 걱정 염려 후에 팍팍 부시고, 웃음 속에 호강받고, 웃음 속에 효도받고, 웃음 속에 부귀영화. 네 팔자 내 팔자 상팔자, 네 팔자 내 팔자 상팔자, 네 팔자 내 팔자 상팔자, 네 팔자 상팔자, 최민 팔자 개팔자. 그리고 박수 안 치신 분들 축원 한마디 해 올려드려야지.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세상 옳게 하시면 됩니다. 피 죽으면 배 죽어고, 배 죽으면 피 죽어고, 힐 끄더면 헬 끄더고, 헬 끄더면 힐 끄더고, 사랑에 울고 사랑에 속고 대출받고 낑낑대고 매달 적금 빌빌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맨날 싸우고 오늘도 싸우고 내일도 싸우고 모레도 싸우고 급히도 싸우고 일 한 달 뒤에 또 싸우고 벼락을 맞아도 물벼락, 물에 빠져도 물구덩이, 바람을 맞아도 맞바람, 바람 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외박을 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십 년 이십 년 뒤에라도 미투에 꼭 걸리고 신들리면 잡신들고 먹더라도 나이 먹고 엿먹고 얼굴 보니 못 쓰겠네, 성격 보니 더럽네, 승질머리는 싸가지 없네, 머리통 보니 청길망길 낭떠러지, 밑을 보니 웬매 똥 싸고 오줌 싸고 자빠지고 미끄러지쇼. 다 웃으려고 한 거예요. 요 박수 친 사람도 정신 나간 사람들이에요. 이런 거는 박수를 안 쳐야지. 당신의 선택이 결코 옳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에요. 아베, 아베 그 새끼 때문에 우리가 요 모양 요 꼴이지 아베만 아니었으면 우리가 훌륭하게 잘. 근데 아베 때문에 삼성도 더 자립의 길을 터놨습니다. 여러분들 일 년이면 완전히 뒤바뀌죠. 삼성 자꾸 매달 그때 늦었어 이미. 여러분들 절대 우리 굴리지 말고 또 그 불화수소 우리가 세 번, 세 개를 규제시켰죠. 뭐요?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그 다음에 저 감각기 뭐요? 포토레지스트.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에칭가스, 고순도 불화수소. 아, 이거 세 개 연이라고 뒤질 줄 알았네. 혓바닥이 안 돌아가네. 그래도 오신 손님 즐겁게 해드리려고 왔으니까 거기죠? 그 뭐냐, 그 저, 저, 저기, 저기, 저, 사나이 눈물, 사나이 눈물하고 저기, 저기, 저, 잡초 두 개만 해줘. 북치고 창구치고 멋지게 한번 인사드리고, 내가 지금 생리 중이라 몸이 좀 신경이 예민해요. 이렇게 말하니까 어떤 정신없는 새끼 뭐라 무슨 임신 중에 생리였냐, 생리였냐고 물어보고 따진 사람이 있어. 그것도 참 정신 나간 새끼요. 남에서 임신할 때 생리로든 어? 임신은 뒤에 생리로든 내 몸 내가 잘 네가 더 잘 알아? 맞아 안 맞아? 아따 씨발놈의 동네 물어보면 대답을 해라고 좀. 아니면 아니다. 기분 끄떡 끄떡. 맞아 안 맞아?
아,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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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맨날 하는 노래만 하면 쓰겠냐. 나날이 발전된 모습 다른 노래도 할 줄 알고 그래야지. 그래. 여기 여기 저기 저 사나이 눈물 E 플랫 메이저 잡초 F 마이너 바단처럼. 자, 여러분들 그리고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제가 올해 이제 육십일인데 제가 쇼만 사십오 년째입니다. 근데 혹시라도 또 간혹 또 혹시라도 술을 좀 드신 분이 아따 저 새끼 이상한 똥 밟으면서 한다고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웃기려고 이러지. 나도 내 정신을 한 게 아니에요. 약간 지금 약간 모자라고 좀 부족하고 정신이 좀 나간 놈 미친놈이라 이렇게 하지. 이거 쉬 지금까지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 천국이었다며 상처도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웃지 못하고 까만 숨겨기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랑. 이별할 슬픔 눈물 이대로 떠납니다. 돌아서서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었더니 웃다 보는 슬픈 눈물 상 욕심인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숨겨기 가슴 안고 삼켜버린.
이대로 떠납니다. 잡초 한 곡 더 가겠습니다. 아, 나는 박수 안 쳐도 괜찮아. 나는 거진 게 박수 안 쳐도 괜찮아. 자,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얼굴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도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니. 발이라도 있으면 님 찾아갈 텐데 정이라도 있으면 님 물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얼굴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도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 님 찾아갈 텐데 정이라도 있으면 님 찾아갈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얼굴 이런 모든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테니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잘하지? 아휴, 아휴, 아휴. 자완 돈 준 사람은 행복하고 오래오래 사시오. 그리고 박수도 안 치고 인상 쓰고 있는 사람은 내일 죽어보시오. 아, 난 지금 죽겠네. 아이고. 그리고 돈도 준 사람 먼저, 안 준 놈들은 죽어도 안 줘. <laughs> 아이고. 그나저나 이렇게 사람들이 있은 게지 얼마나 재미. 집에 있어봐. 며느리 그년이 웃겨? 아들내미가 이런 거 보여줘? 안 보여줘. 어? 여기라도 나온 게 재밌게 보지. 어? 이세 저세 참새 철새 종달새 뻐국새, 너도 가세 나도 가세 같이 가세 함께 가세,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새, 한번 가면 끝까지 돌아오지 않는 새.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딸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딸 데리러 오거든 할래 놈이 하도 마려워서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이렇게 구십 살까지만 산 게 좋지. 백 살 넘어가면 며느리 그년도 별로 안 좋아하고 아들도 맨날 병원에 가면은 아이고 아이고 우리 엄니는 뭔 병원을 저렇게 가슴에 탈구살까 이런 게 구십 세까지만 산 게 딱 좋아. 그리 안 그래요? 맞아. 대답을 안 한 것 본 게 며느리 그년한테 아들 뺏긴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구십 살까지만 산다는 것도 억울하네. 에이씨, 십 년 더 채워보라. 백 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이런 얘기도 우리나 댕겨주지. 송간이 애를 할 줄 알아? 노래하고 천만 원씩 받아갈 줄 알지. 금잔디 김용임이 가들 노래밖에 더 가들 이런 거 할 줄 알아? 예? 그 정도 노래 뭐든 나는 대한민국 가수라고 무서우면은 조, 나훈아, 조용필, 이미자, 김연자, 남진 요 다섯 명만 무서워해. 그 외에는 눈 하나 깜짝 아니여. 밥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묵도 아니고 죽도 아니고 족도 아니여. 내 생각이야, 내 생각. 그래 그래요. 자기는 내.
저새 생명은 팔 년이야, 팔 년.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삼체 잡혀버렸다. 그 물이 촉촉하지 않아도 빠져나올 수 없었다. 고귀한 여자가 두 놀려 사랑 참견하더라. 나 죽지 놈 마라, 나 죽지 놈아, 내 당장 그냥 살란다. 당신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잘하지? 저 봐봐, 저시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쳐졌어, 안 쳐졌어? 아유, 가사를 까먹어버렸네. 고귀한 여자가 놀려 그냥 참견하더라. 나 죽지 놈 마라, 나 죽지 놈아, 그 잡잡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뭐 노래 뭐 노래 뭐 그냥 이런 이런 일반 연예인들 완전 나 꼼짝도 못해요. 우리 거지라고 무시할 일이 아니요. 차려보디요. 빌어먹을 거렁뱅이를 힘을 좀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자, 시작 시작. 빠밤빰빰 파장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겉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날 아픔 속에 늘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나 여기 고래불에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잘한다!
사랑으로만 끝날 때 친구는 없기에 난 자연스럽게 너와 함께 어울리는 것뿐인데 어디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는지 난 알지도 못한 채 어색함을 느끼면서 그렇게 만나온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넌 내게 더 조금씩 멀어진 것을 느끼며 난 대답을 했었지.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이 더 있었다는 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난 울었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왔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